씨제이제일제당은 팔십오 년생부터 마케터들 목치기 시작했습니다. 마케터는 마흔이 넘어가면 이제 갈 데가 없어져요. 정말 잘하는 뛰어난 몇 명을 빼고 나면 갈 데가 없습니다. 그 일자리를 에이아이한테 뺏기고 더 뛰어난 어린 친구들한테 뺏기잖아요. 팀장님들 나이는 다 어려지죠. 우리나라 뷰티업계, 식품업계 삼십 대 초중반의 팀장들이 널리기 시작했고요. 스타트업 업계는 서른한 살, 서른두 살의 씨엠오들이 널리기 시작했죠. 생존하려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첫 번째는 내가 남들이 갖고 있지 않은 매력적인 창, 그리고 왜 이게 어쩔 때 얼마큼 쓰면 되지라고 하는 것들을 결정할 수 있는 방패, 숫자랑 컨셉, 전 두 가지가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결국 마케터라고 하면 최소한 회사의 사업, 회사의 성과, 매출, 손익, 전 이런 거에 노예가 되어야 되는 게 마케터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손익 얘기는 사실 숫자 배우는 거 너무 싫지만 특히나 마케터분들 중에서 기본적인 재무회계, 관리회계 형식이 없으신 분들이 전 되게 속상했거든요. 근데 가끔씩 그것도 거꾸로 물어보세요. 내가 왜 손익 배워야 돼요? 저는 회계사가 아닌데 왜 회계를 배워야 됩니까? 마찬가지죠. 왜 하는데요, 마케팅을? 이거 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? 원가가 오르는데 어떡할 거야? 가격 올릴 거야? 제품 중단할 거야? 그냥 팔 거야? 딴 걸로 원가를 아낄 거야? 어떻게 정합니까? 숫자밖에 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이번에 제 책 쓰다 보니까 다산북스에서 이런 멋있는 말을 써주셨더라고요. 그렇죠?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마케팅은 이윤을 남긴다는 표현을 썼는데요. 저는 너무 좋은 표현이고 너무 멋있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.